오늘 일월 오일 새해 시작한 지 닷새 지났는데요. 작심삼일을 일단 넘긴 것 같고 <laughs> 저도 뭐 하나 계획한 게 있는데 일단 오 일째 계속했습니다.
아, 그래요. 축하드립니다.
<laughs> 예.
<laughs> 사실 계획을 세우는 건 참 거창한데 그걸 실천하는 게 참 어려운 일이에요.
음. 네.
예.
그러니까 말로는 되는데 행동이 잘 안 따르잖아요.
예.
어, 시민들도 아마 계획 여러 가지 이렇게 세우신 것 같은데요. 저희가 길거리에 나가서 어떤 계획들 세우셨는지 직접 들어봤습니다.
묵은 해가 가고 희망찬 이천십육 년이 시작됐습니다. 이천십오 년에 힘들었던 기억은 이제 지워버리고 힘차게 새해를 맞이해야 할 때인데요. 이렇게 한 해가 시작될 무렵이면 누구나 하는 게 있습니다. 바로 새해 결심이죠.
이천십육 년에는 대박 났으면 좋겠어요. 결혼하는 게 목표예요.
금연을 하고 싶습니다.
수많은 새해 결심 중에서도 가장 많은 것은 바로 운동, 다이어트. 그래서인지 이천십육 년이 갓 시작된 지금 헬스클럽은 사람들로 북적입니다.
새해 들어서 다이어트나 건강관리를 하려고 오시는 회원님들이 늘고 있는 추세입니다. 스피닝이라든지 퍼스널 트레이닝으로 다이어트를 하려고 회원님들이 많습니다.
올해에는 몸매 관리를 제대로 해야겠다며 너나 할 것 없이 열심히 운동하는 모습인데요. 지금의 이 결심이 작심삼일로 끝나면 안 되겠죠?
요즘 몸짱이 대세잖아요. 그래서 저도 건강하고 멋진 몸매를 갖기 위해서 운동을 시작했어요.
이처럼 운동으로 몸을 챙기고자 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취업을 위해 다양한 도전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곳에는 여행사, 항공사, 해외 호텔 취업, 항공승무원 등 각자의 목표를 위해 열심히 공부 중인데요.
예, 이천십육 년을 맞이하여 취업을 하고자 하는 학생들의 수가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의 목표를 승무원 합격으로 세우고 열심히 노력하는 사람들로 가득한데요. 국내뿐 아니라 세계 여러 나라의 항공사에 지원할 수 있어서 열심히 공부 중입니다.
어, 저의 이천십육 년의 목표는 승무원이 되는 것인데 어, 승무원이 되기 위해서 학원에서 다니면서 어, 꾸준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정인 씨 역시 이천십육 년을 맞아 새해 결심을 했습니다. 그런데요, 다이어트나 어학 공부처럼 쉽게 떠올릴 수 있는 게 아닌 좀 독특한 것이라고 하네요.
밝고 긍정적이게 사는 게 목표예요.
왜 그렇게 결심하셨나요?
제가 되게 많이 위축되고 자신감이 없었는데 그렇게 자신감 있게 살아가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긍정적이고 밝게 살아가기 위해 많이 웃고 사람들에게 적극적으로 다가가기 위해 많은 노력을 했다고 하죠. 그리고 또 하나 변화를 준 것이 있다고 하는데요.
이름을 바꾸게 된 거예요. 근데 제 이름이 원래 정우라고 남자스러운 이름이었는데 그래서 많이 사람들한테 놀림도 많이 받고 그래서 이제 많이 위축됐었는데 정인이라는 이름으로 바꾸고 나서는 되게 자신감도 있고 긍정적이게 바뀌게 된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이름은 타인에게 나를 알리는 가장 기본적인 정보입니다. 이처럼 중요한 이름이 나의 성격 형성과 대인관계의 걸림돌이 된다면 큰 문제가 될 텐데요. 그래서 새로운 나의 모습을 위해 개명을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개명을 하게 되면 어, 우선 자기의 마음에 맞는 이름을 자기가 갖게 되기 때문에 자신감이 생기고 또 긍정적인 마인드가 생기죠. 그래서 어떤 일을 할 때 주저함이 없이 굉장히 진취적으로 할 수 있고 대인관계도 굉장히 원만해지고 또 그 결과로 일이 잘 풀려가는 그 것들을 저희가 실제로 개명하신 분들을 통해서 많은 사례를 저희가 경험하고 있습니다.
불과 십여 년 전까지만 해도 우리나라의 개명 신청자 수는 소수에 불과했습니다. 하지만 지난 이천오 년 대법원이 개명을 원칙적으로 허용한 이후 급속도로 증가했는데요. 이천이 년 사만 육천여 명에 불과했던 개명 신청자는 이천육 년 십만 명을 넘었습니다. 그리고 이천팔 년부터 이천십삼 년까지 법원에 개명 허가 신청서를 낸 사람은 무려 팔십만 칠천여 명에 달했다고 하네요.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과거와 달리 법원에서도 개명을 개인의 의사결정권, 행복추구권 등의 기본권으로 인정해서 특별한 사유가 없으면 개명을 해주는 추세로 가고 있고요. 일정한 서류를 구비해서 제출하시면 법원의 판단에 따라서 결정을 하게 되고 개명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예전보다 개명이 쉽고 그 절차가 간소화됐다고는 해도 이름을 바꾼다는 것은 만만한 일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명 전 신중히 생각을 해봐야 한다고 하는데요.
개명을 하게 되면 자신의 모든 정보가 변경되기 때문에 신중하고 철저한 준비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개명에 대해 혼자서 고민하기보단 전문가를 통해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천십육 년 여러분의 새해 결심은 무엇인가요? 목표를 세우셨다면 작심삼일이 되지 않도록 열심히 노력해서 올 한 해 좋은 결실을 얻을 수 있길 바랍니다.